자, 안녕하세요. 공지 읽어주는 노브입니다. 자, 지금 크리스마스 버닝이 떴거든요. 버닝 2일, 접속 12일 완성 이렇게 해가지고 Advent Calendar 떴는데, 여기 보시면은 크리스마스 때 버닝 보면은 집 보상, PC방 보상 이렇게 있는데, PC방에서 2시간 참여하면은 집 보상까지 주니까 그 점 알아주시고, 집에서만 하셔도 2시간 보상, 집 보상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접속 이벤트로 26일부터 31일까지 또 주고요. 그 다음에 1월 1일 되면 또 버닝 시작합니다. 똑같이 집에서만 하실 분들은 집에서만 하셔도 이렇게 보상 얻을 수 있고, 집 보상, PC방에서 2시간 하시면은 집 보상까지 얻을 수 있다 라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2일부터 7일까지 또 접속 보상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나쁘지 않은 게 보상이, PC방 보상이 최소 15조예요, BP가. 그리고 집도 8조기 때문에 이거 두 개 합쳐도 최소 23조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입니다.